오늘의 학습 단어입니다. 전술, 전략, 방법, 약삭빠르게 사용하는 수단, tactic. 번식하다, 양육하다, 기르다, breed. 시작하다, 개시하다, 입문시키다, 가입시키다, initiate. 협회, 단체, 연관성, 관련 association 아마도 주측권대 presumably 개방성 솔직함 openness 3 수상 수여하다 award 거절하다 폐기물 쓰레기 refuse 조각 조각 작품 조각하다. Sculpture. 우선순위, 긴급히 처리해야 할 사항. Priority. 예문과 함께 복습해 볼까요? We will the next week. 우리는 다음 주에 그 프로젝트를 시작할 것입니다. They breed dogs. 그들은 개를 번식시킵니다. Presumably, they will arrive soon. 아마도 그들은 곧 도착할 것입니다. She received an award for her work. 그녀는 자신의 업적으로 상을 받았습니다. The museum has a beautiful sculpture. 그 박물관에는 아름다운 조각품이 있습니다. That was a clever marketing tactic. 그것은 영리한 마케팅 전략이었습니다. We value openness and honesty. 우리는 개방 성과 정직성 을중 요하 게 생각 합니다. 그는그 제안 을 거절 해야 했 습니다. 그는 역사 협회 회원 입니다. 이 작업 은, 우 리의 최우선 순위 입니다.